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오늘 아침 닷새째 이어진 가을 추위가 절정에 달했습니다. 서울 등 내륙 곳곳에는 첫 얼음이 관측됐고요. 오늘 아침 기온이 서울이 일 점 일 도, 대관령이 영하 칠 도 선까지 내려가는 등 올가을 들어 가장 추운 날씨를 보였습니다. 십일월의 첫 시작인 내일은 전국 하늘이 대체로 맑다가 점차 구름 많아지겠는데요. 다만 제주도는 점차 흐려져 늦은 밤부터 비가 조금 오겠습니다. 또 오늘보다 기온이 다소 오르긴 하겠지만 서울의 아침 기온이 삼 도, 낮에도 십삼 도에 머무는 등 계속해 쌀쌀하겠고요. 여기에 바람도 강해 체감하는 온도는 더욱 낮겠습니다. 외출하신다면 옷차림 든든히 하셔야겠습니다. 한편 건조특보가 점차 확대돼 주의하셔야겠는데요. 이 강원 동해안으로만 내려져 있던 건조주의보가 현재 서울과 경기 등 내륙 곳곳으로 늘어난 상태입니다. 산불 등 화재 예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내일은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겠고요. 제주도는 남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를 나절 예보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맑다가 낮나절부터 차츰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낮 기온 서울 십삼 도, 대전 십이 도로 여전히 쌀쌀하겠습니다. 동해안 지방도 맑은 하늘 보이다 점차 구름의 양이 늘겠는데요. 낮 기온 속초와 울진 십오 도에 머물겠습니다. 남부지방 대체로 맑겠고요. 제주도는 점차 흐려져 늦은 밤에 비가 오겠습니다. 한낮에 광주와 대구 십사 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때이른 추위는 오늘을 고비로 점차 누그러지겠고요. 돌아오는 월요일부터는 점차 평년 기온을 되찾으면서 계절이 제자리를 찾아가겠습니다. 한편 기압골의 영향으로 월요일에는 제주도와 남해안에, 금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보이지 않아 걱정인 미세먼지, 알 수 없어 더 불안한 우리 집 공기 상태. 현명한 엄마라면 알 수 없던 우리 집 공기 상태를 확인하고 관리합니다. 실내 공기와 에너지 관리의 새로운 시작, 에어가드 K.